어, 오늘은 제가 빨래하듯이 열무김치 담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얼갈이 한 단, 열무 한 단 이렇게 준비했고요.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컵으로 한 컵 골고루 뿌려주세요. 뉴슈가 스푼으로 한 스푼 쫙 뿌려줍니다. 간마늘 두 스푼 넣어주세요. 열무 물김치 메인 양념. 자, 먼저 무 이만큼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 양파 이분의 일 개 넣어주시고요. 사과 이분의 일 개 넣어주세요. 새우젓 두 스푼, 굵은 고춧가루 수북히 두 스푼, 고운 고춧가루 수북히 두 스푼. 자, 이제 여기에 물 오백 씨씨 싹 넣어주시면 끝난 거예요. 우선 핸드 블렌더 요걸로 싹 다 갈아줄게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. 다 끝. 열무 이제 충분히 잘 절여졌어요. 그죠? 빠락빠락 이렇게 문대주세요. 빠락빠락. 자, 이제 여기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이죠. 아, 양념 냄새 너무 좋아. 요거 싹 버주시고요. 물을 여기다가 삼 점 오 리터 이제 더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물 이 리터, 그리고 추가로 일 점 오 리터 더 넣으면은 총 삼 점 오 리터. 자, 여기에 마무리로 대파 한 줄 썰어준 거 하고요. 그리고 홍고추 예쁘라고 함께 이렇게 넣어줄게요. 자, 이제 요거 잘 섞어가지고 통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. 이제 김치통에다가 싹 이렇게 옮겨주시고요. 육수도 여기다가 이제 싹 들어가겠지? 이 열무 물김치는 주방 한켠에다가 뚜껑 덮어가지고 딱 하루간 보관하시면은 뚜껑 열어보면 아마 애들이 뽀글뽀글 소리를 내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그대로 김치 냉장고로 옮기신 다음에 삼 일간 냉장 숙성하신 뒤 드시면 된다라는 거. 요리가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.